동안 일주일 동안 이제 여행 갔다 와서 또 여행 중에도 계속 제가 이 쇼더 플랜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해야 되기 때문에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 여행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행을 하면서 느낀 점도 같이 쉐어를 할게요. 제가 이제 딸이 캘리포니아로 이사를 가기 때문에 집도 봐줘야 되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잘 어떻게 했나 이제 궁금도 하고 그냥 보내기 너무 서운해서 가족들이 이렇게 몽땅 여행을 같이 갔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그 딸 집에서 있는 동안 우리 딸이 그 쇼핑을 안 해요. 그냥 전화기로 엄마 뭐 필요하지? 그러면은 바로 그 자리에서 오다를 하면 그 다음날 오는 거예요. 바로바로. 그만큼 지금 트렌드가 많이 바뀌고 생활의 패턴도 많이 바뀌고 그리고 아이들이 하는 걸 보니까 아, 세상이 정말 많이 변했구나라는 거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3명 친구가 아파트를 같이 얻었는데 그 친구 3명이 어디서 만났냐면 게임 동호회에서 같이 그룹에서 게임하던 친구들이에요. 그러니까 잡도 다 확실하고 공부를 뭘 하는지도 너무 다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자기네들끼리 서로 이렇게 뭘 하고 지냈는지 평소 어떻게 했는지 대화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제 그 코드가 맞는 애들끼리 모여서 방을 얻은 거예요. 그쪽에 사는 애들하고. 그러니까 친구들이라고 우리는 맨날 밖에 나가서 만나고 그래야 한 동네 살아야 친구라는 거를 이렇게 접했는데 지금 아이들은 인터넷 안에서 친구를 찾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신기했고 또 갔는데 자기네끼리 너무 잘 놀아요. 그러니까 코드가 맞는 거죠. 그래서 아, 코드가 맞는 사람끼리 살아야 오래 살고 부부도 마찬가지지만 친구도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트렌드가 아주 그냥 <laughs> 엄청나게 빠르게 변하고 있다라는 거를 제가 몸으로 체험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우리는 발품 팔잖아요. 가서 내가 직접 보고 만져보고 또 거기서 가격도 이것저것 비교해 보는데 요즘 아이들은 손품을 팔아요. 이 손품 판다 그랬죠? 핸드폰으로 다 일어나는 그 소비 패턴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자기 개발과 여가 활동이 시간이 더 늘어났다고 보죠. 어떻게 되면 쇼핑하러 갈 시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생겼다라는 거죠. 그리고 집콕 문화 때문에 집안에서 할 수 있는 다른 것들을 자꾸 구매를 하더라고요, 애들이. 우리 아들이 이제 여행 갔다 와서 또 살 더 빼려고 밖에 나가서 운동하는 게 너무 더운 거야, 아침에 나가려고 하니까. 그래서 어제는 또 뭘 오다 했냐면은 그 stepper stepper를 샀어요. 제가 그거 사자고 그래가지고 stepper를 사서 해봤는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소비 패턴이 바뀌고 문화가 바뀌고 어떤 구매하는 그런 것들이 모두 많이 바뀌기 때문에 저희가 얼마든지 집에서 일을 하면서 내가 투잡으로도 가능한 일들이 주변에 많다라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말 한 가지 갖고는 아이들이 또 그 생존하기에 버거운 것도 있기 때문에 투잡, 쓰리잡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비용이 자꾸 늘어나요, 생활비가. 제가 이제 아이들이 둘 다 대학 졸업하고, 이렇게 나가서 살고 막 이러니까 우리 집안의 그 생활비가 줄어들게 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젊은 아이들은 이제 요즘 트렌드가 또 40대에 은퇴하는 게 요즘 아이들의 트렌드예요. 그러니까 빡세게 10년 일하고 은퇴해서 자기네들 삶을 즐기겠다는 거죠. 제가 여행 다녀보니까 정말 건강할 때 여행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제 저도 여행 다니는 게 조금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더 나이 먹기 전에 많이 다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도 짧게 일하고 오랫동안 나의 삶을 즐길 수 있으려면 투잡이나 쓰리잡을 해서 나의 노후 자금을 만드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 이제 우리가 저도 나이가 있으니까 노후를 굉장히 걱정을 하게 돼요. 그래서 내가 노후에 남아있는 삶을 통해서 얼마를 더 매달 쓰려면 얼마를 벌어야 되는지 지금 그게 제가 막 고민이 되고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자면서도 들어오는 수입을 만들려면 뭘 해야 되나 그래서 안 하던 막 주식도 하게 되고요. 물론 뉴스킨 사업은 기본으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윤택한 생활을 유지하려면 정말 한 달에 500만 원, 미국 돈으로는 5,000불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웰빙 수준은 10,000불이죠, 10,000불. 그래서 우리가 그 필요한 자금을 통해서 나는 내가 나의 노후는 안전한가, 여행을 하는 동안 계속 생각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젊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내가 나이가 있고 이제 노후를 생각한다면 한번 정말 깊게 serious하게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이 미팅을 통해서 쇼더 플랜을 하는 목적이 있어요. 우리가 왜 그냥 반복적으로 내가 이거 스킬을 쌓기 위해서 뭐 하는 것도 있지만 쇼더 플랜에 대한 진정한 목적을 잘 알고 소비자들한테 그리고 이거를 투잡을 필요로 하고 더 많은 머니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한테 제대로 나는 설명하고 있나, 그리고 어떤 사람을 찾기 위해서 나는 이 쇼더 플랜을 하고 있나. 우리가 쇼더 플랜의 목적은 사람들의 유형에 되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need가 없는데 거기다 대고 내가 계속 쇼더 플랜 한다고 해서 효과가 나지 않죠. 내가 쇼더 플랜을 많은 사람들한테 말하지만 거기에서 내가 쇼더 플랜을 통해서 recruiting 되는 사람은 정해져 있잖아요. 아무나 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이 쇼더 플랜을 하는 목적은 내가 그 사람이 금대인지 은대인지 확인을 하는데 굉장한 <clears throat> 툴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내가 이 쇼더 플랜의 횟수를 정말 얼마만큼 많이 하느냐에 따라서 내 조직이 확장되고 그룹의 확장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쇼더 플랜의 목적을 제대로 갖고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자기가 원하는 삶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 설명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한테 반드시 물어봐야 될 것이 이것인 것 같더라고요. 5년 후 당신이 원하는 삶이 있으신가요? 이 9가지 중에 골라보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제가 뉴스킨을 선택했을 때 내가 5년 후의 삶, 그리고 내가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던 시점에서 내가 필요로 했기 때문에 뉴스킨이라는 사업 설명을 듣고 그것을 선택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 추가적인 소득, 재정적인 자유, 그리고 전보다 더 많은 시간적 자유, 개인적인 성장, 여기에 9가지 중에 필요하지 않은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을 설명을 충분히 한 다음에 3가지만 선택해 보라고 하신 후에 그분에게 나한테 만약에 지금 당신이 갖고 있는 틀로, 당신이 갖고 있는 지금 소득으로 인해서 이 3가지를 충족할 만큼의 그게 되냐, 여유가 되냐, 이렇게 질문을 하시고 저한테 10분만 기회를 주시면 제가 그 시스템에 대해서 이 본인이 원하고 있는 시스템을 충족시켜 줄 만한 또 다른 시스템이 있다라는 거를 설명하기 기회를 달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현재는 지금 어디에 있나요? 제가 제 나이를 택해보면 정말 많이, 많이 먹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30대든 40대든 이 사업을 선택한다면 더 많이 즐길 수 있고 더 많은 시간을 여유롭게 보낼 수 있다라는 걸 확인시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태어난 시대에는 80세가 그러니까 80세의 미니멈이었죠. 평균 수명이. 근데 지금 태어난 아이들은 140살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태어난 시기는 같고 또 부모로부터 독립하는 시간도 똑같아요. 대학 졸업하면은 보통 24살, 5살. 그래서 경제활동을 하는 기간도 거의 비슷하죠.
60세까지, 뭐 65세까지 일을 한 다음에 은퇴를 하게 되고 나머지 시간을 노후 생활이 우리 세대는 뭐 20년, 25년 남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은 저희들도 100살, 100세 시대인 것 같아요, 지금. 왜냐하면 굉장히 저를 봤을 때도 옛날에 50살하고 지금의 50대하고 너무 많은 차이를 보이거든요. 외모나 건강 같은 게 이제 되게 많이 더 많이 살고 더 건강해졌다라는 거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요즘은 경제 활동을 짧게 하면서 노후 생활을 길게 보내고 싶은 게 요즘 사람들의 트렌드예요. 그래서 내가 정말 숏텀으로 일을 하면서 노후 생활을 길게 살 수 있는 어떤 그런 시스템이 있다면 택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하고 질문을 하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늦게 65세 막 70세까지 일하고 싶지 않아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짧게 굵게 일해서 정말 나의 노후에 들어올 수 있는 소득을 어떤 시스템으로 만드느냐. 내가 계속 일을 하면 돈이 들어오고 일하지 않으면 돈이 안 들어오는 내가 물통 사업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당신은 어떤 시스템을 통해서 잠자는 동안에도 물이 계속 나올 수 있는 시스템 파이프라인을 연결해서 돈이 들어오는 수입을 만들어 놓기를 원하신가요? 당신은 어떤 사업을 하고 싶으신가요? 물통 사업이신가요? 시스템 사업이신가요? 반드시 질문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잡의 모든 잡은 이사분면, 로버트 기요사키의 그 책에도 나와 있지만 이사분면 안에 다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사분면에, 그리고 왼쪽 분면에 95%의 사람들이 5%의 돈을 나눠 갖는다고 하죠. 그리고 오른쪽 분면에 있는 사람들은 5%를 95%의 돈을 5%의 사람들이 나눠 갖는다고 합니다. 근데 내가 직접 일을 하고 내가 잠자는 데는 절대 수입이 들어오지 않는 내가 employee 생활에 있어서 제가 직장 생활도 정말 오래 해봤지만 시간적 여유가 없었어요. 제가 미국 와서 한 직장 생활을 6년을 하고 하는데 주말에도 토요일 날에도 일했거든요. 일요일 날 하루 쉬었어요. 그동안에 여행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뉴스킨 비즈니스를 통해서 정말 여행을 많이 하게 됐고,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시간적 여유 이런 것들이 일반 직장 생활을 했다면 감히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죠. 그래서 또 자영업은 어떤가요? 내가 문을 닫으면 정말 돈이 들어오지 않잖아요. 우리 신랑은 <laughs> 월요일날 문을 열어야 되기 때문에 미리 왔어요. 근데 저는 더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보면서도 더 많이 깨닫게 됐습니다.
그러면 내가 정말 부자가 되려면 이 왼쪽 국면에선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 내가 돈을 벌고 부자가 되려면 오른쪽 국면으로 옮겨야 되는데 그 옮기는 게 쉽나요? 내가 자본이 많아서 돈이 많아서 어디다 invest를 통해서 주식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기업에다 투자를 한다든지 그런 수입이 아니면 내가 체인점을 해서 가맹점을 여러 개 늘려가면서 돈을 투자해서 비즈니스의 어떤 시스템을 만드는지 않으면 오른쪽 국면으로 이동하는 게 정말 힘들다는 거죠. 내 상황에 처해 있는 당신의 지금 상황으로 시스템을 소유할 수 있냐, 그런 게 질문을 반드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시스템을 내가 만들려면 필요한 게 뭐냐, 잠깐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오른쪽 국면으로 편승하려면 첫 번째로 시스템을 만들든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시스템을 사든지, 시스템에 편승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선택된 비즈니스는 세 번째에 해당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내가 자본이 없지만 뉴스킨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잠자는 동안에도 수입이 들어올 수 있는 시스템으로 편성할 수 있다면 어떠신가요? 해볼 의향이 있으신가요? 그리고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어떤 건지, 저희 뉴스킨 사업은 네트워크 마케팅이에요. 편견이라는 틀 안에서 정말 사람들한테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전달하는 게 쉽지는 않죠. 하지만 상품이 유통되도록 우리는 계기를 만들어서 그 계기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직접 보상을 주는 유통 시스템이라고 반드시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이해를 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유통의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죠. 점포를 통해서 내가 소매로 판매를 할 건지, 아니면 직접 판매를 할 건지. 직접 판매도 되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내가 인터넷 판매를 한다든지, 그 다음에 텔레마케팅을 한다든지, 산지 직송 판매를 한다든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세 번째 네트워크 마케팅의 유통 방법의 하나는 직접 판매와의 차이점이에요. 이거는 회사가 직접 나한테 돈을 주는 거죠. 내가 구축한 어떤 네트워크에 자연스럽게 제품이 유통되면서 나에게 직접 보상이 들어오는 거예요. 내가 어떤 투자를 하지 않아도 수입을 벌 수 있다는 거죠. 셀링이라기보다는 나눔이라는 네트워크의 본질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회원을 후원하는 사업이라는 거예요. 저희는 누군가를 후원해서 모집하고 그들에게 아낌없이 가르치고 그리고 함께 인연을 맺어가는 게 우리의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죠. 유통의 단계는 여러 가지로 나눠 있어요. 지금은 많이 그래도 플랫폼이라는 비즈니스를 통해서 유통의 단계가 많이 줄고 있지만 아직도 제조업에서 소비자한테 가는 데는 굉장히 많은 여러 가지 유통 단계를 거쳐요. 그러니까 1,000원짜리를 3,000원에 사야 되는 거죠. 근데 저희 뉴스킨 사업은 뉴스킨을 통해서 직접 나를 통해서 소비자한테 전달되기 때문에 좋은 품질의 제품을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라는 이점이 있다라는 거죠. 이 네트워크 마케팅은 2 곱하기 2는 4가 아니라 6이라는 것부터 시작이 된다라는 거. 그리고 당신이 현명한 소비자가 먼저 되면서 소비자를 늘린다면 지금 아래 보이는 공식에 저희가 많이 보아온 공식이죠. 2 곱하기 2가 6이 어떻게 되는지를 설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내가 한 명을 소개했을 때 4대까지 내려가면 16명이지만 한 명을 더해서 3명을 recruiting을 하고 그거를 후원한다면 4대 됐을 때 네 번째 라인에서 81명이 되며 그리고 4명에게 전달을 하면 4대까지 갔을 때 256명이 됩니다. 그리고 5명, 한 명만 더 늘렸죠. 한 명만 더 늘렸는데 이 갭이 얼마나 많이 차이 나나요? 거의 400명 정도의 차이가 나죠. 그래서 625명이 매달 쓰는 소비를 애니웨이 머니를 바꿔서 100불 정도를 사용했을 때 62,000불이라는 볼륨이 일어나죠. 그리고 거기에 10%만 우리가 커미션을 받는다 해도 6,500불이에요. 그냥 정말 기본으로 5%만 받는다 해도 3,250불이라는 매달 들어오는 수입이라는 거죠. 고정적으로 3,000불씩 매달 들어오는 수익이 얼마나 정말 정말 위대한 건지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셔서 아실 거예요. 건물을 한 채 100만 불짜리 내가 건물을 소유해야 3,000불이라는 렌트비를 받을 수 있어요. 그만큼 지속적인 수입은 고정된 수입보다 지속적으로 들어오는 게 엄청 세다고 하죠. 그래서 애니웨이 머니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 애니웨이 머니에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여러분들 아침에 이 닦으셨죠? 비누 사용하셨죠? 비타민 드셨나요? 제가 여기에 있는 모든 제품들을 아침에 사용했습니다. 내가 사용하고 있던 제품들을 단지 브랜드를 체인지했을 뿐인데 지속적인 소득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라는 거죠. 그럼 한번 내가 현명한 소비자가 되고 소비자를 늘리는데 나는 친구한테 전달만 했을 뿐이에요. 정보를 제공하고 그리고 친구는 회사의 물건을 구매를 하죠. 그리고 회사는 저에게 보상을 줍니다. 나는 유통을 하는 게 아니라 유통의 계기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의 진정한 의미를 잘 설명하는 게 중요하죠.
지금 저희 과학 파마넥스의 CEO 조셉창 사장님의 얼굴이에요. 정말 2005년하고 지금은 더 많이 젊어지셨죠. 이런 제품이라면 단순히 피부만 그냥 좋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노화된 피부를 92% 리셋시키고 젊어지게 하는 에이지락 제품이라면 어떠시겠어요? 지금 우리 나이에 노화를 걱정하지 않는 사람들은 단 한 명도 없어요. 남자나 여자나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요즘 사람들이 시술도 많이 하죠. 근데 저는 정말 뉴스킨을 통해서 제품을 사용했기 때문에 한 번도 보톡스를 맞았다든지 뭐 그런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전달을 하고 나의 before after나 나의 임상이나 내가 사용하고 좋아했던 물건 하나만 전달을 하셔도 됩니다. 치약 하나를 전달하셔도 되고요. 이런 제품이라면 안 쓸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애니웨이머니를 어떤 것으로 선택할 거는 지금 이 시스템을 듣고 있는 당신에게 달려있다라는 거예요. 저희 회사는 말할 것도 없죠. 그냥 군더더기 없이 설명할 필요도 없이 뉴욕 증시 거기 NYSE.com에 들어가서 서치하면 저희 회사의 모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눈으로 보여지는 그냥 이런 회사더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증명되고 사실이 입증된 회사이기 때문에 전달하기가 쉽다라는 거예요. 쇼더 플랜을 반드시 성공하기 위해서 해야 하는 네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내가 출발을 할 때 자동차를 어때요? 기아를 넣어야지 차가 달리잖아요. 결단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차에 만약에 기름이 없다면 어때요? 차가 출발할 수 있나요? 가다가 엔진이 망가지죠. 그래서 제품을 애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품을 애용하고 그 제품에 감동하고 제품의 장점과 특징을 배우고 일단 처음에는 배워서 시작하는 게 저희 사업입니다. 기아를 넣음으로써 후원하고 어떤 비즈니스를 시작하고 내가 열정적으로 6명에게 후원한다면 첫 번째 기아를 넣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3단계까지 기아를 계속 올려서 속도를 올려서 내가 사업을 계속 후원을 해가며 같이 함께 가는 거예요. 제품의 좋은 점을 그리고 함께 나눌 시간을 만드는 거 되게 중요하죠. 저희한테는 뷰티클럽이라든지 TR90 챌린저라든지 여러 가지 시스템을 통해서 제품을 공유하고 소비자들한테 정보를 전달하는 시스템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한번 조인하게 하셔서 함께 한다면 소비자가 늘어난다라는 거죠.
그럼 기존의 제품보다 가격도 좋고 만족도 높다면 브랜드 체인지를 하실 의향이 있나요? 뉴스킨 사업으로 어느 정도의 수입을 생각하고 있으세요? 뉴스킨으로 꼭 백만장자가 돼야 되고 10만 불을 벌어야 되고 몇 억을 벌어야 되는 그런 거 아니죠. 사람마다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한 달에 500불을 벌기 위해서 시작하신 분들도 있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그냥 단순하게 10,000불까지도 안 바랬어요. 저도 처음에 시작할 때. 그런 것처럼 사람마다 다 느낌이 어떤 그 목표치가 다르다는 거죠. 지금부터 뉴스킨 제품이 유통되도록 계기를 함께 만든다면 그건 바로 내 사업을 시작하는 첫 번째 시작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제가 앞에 쭉 설명을 했는데 제대로 이해하셨나요? 뉴스킨 사업을 알아보셨는지요? 뉴스킨 회사의 제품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마케팅 플랜은요? 많은 질문들을 통해서 사람들한테 궁금증을 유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각자 무리하지 않는 한도 내에서 조금씩 노력하면 엄청난 결과를 일으키게 된다는 거를 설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나는 판매를 못해. 네트워크 마케팅 이야기를 우리 비즈니스를 전달할 때 첫 번째로 사람들이 거절하는 이유가 저는 판매를 못해요. 아는 사람이 없어요. 대부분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거기서 우리가 할 말을 잃죠. 절대 거기에 기죽으시면 안 돼요. 거기에 판매하는 게 아니라고 분명히 네트워크 마케팅의 본질을 설명을 해야 된다는 거죠. 6개월간 일주일에 5시간에서 10시간 투자해서 배우는 게 배우고 처음에는 배우고 그것을 후원하는 게 우리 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그거를 통해서 수입이 고정적인 수입이 들어오면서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를 설명에 납득을 시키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단지 우리가 해야 할 것들은 네트워크 마케팅을 통해서 해야 하는 것들은 애니웨이 머니라는 거예요. 내가 어차피 쓰는 제품을 바꾸고 거기에서 수익이 자동으로 창출된다는 거를 반드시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 뉴스킨은 그냥 도구예요. 나는 네트워크 못해. 나는 다단계 그런 거 싫어. 다단계는 어때요? 저는 그런 거 상관하지 않았어요. 남들의 이목도 그닥 처음에는 되게 느끼긴 했지만 나의 목적을 통해서 나의 어떠한 그 삶을 바꾸기 위해서 비즈니스에 대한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한 편견이나 어떤 그런 사람들의 눈소리 같은 것도 별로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랬기 때문에 저는 콜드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콜드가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권하지는 않아요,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이 원마케팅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도구를 잘 활용하신다면 잠자고 있는 시간에도 돈이 들어오는 뉴스킨 사업으로 여러분들 꿈을 반드시 이룰 수 있다라는 거. 이 돈나무 보이시죠?
정말 자고 나면 돈이 이렇게 계속 들어오는, 제가 그 checking account를 통해서 이번 주에는 얼마 들어왔지 계속 확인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여행 중에도 그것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게 참 되게 뿌듯하고 되게 내가 뉴스킨을 선택한 거를 정말 잘했구나, 그런 자부심과 그런 거를 느꼈어요. 왜 사람들은 근데 안 하지? 왜 내가 이거를 전달했을 때 거부하지? 그런 생각들은 하지 않으시면 돼요. 그냥 필요한 사람들한테 전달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비즈니스 트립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왔다 갔다 했지만 그랜드 캐년은 이번에 처음 갔었어요. 근데 뭐 진짜 그래도 <laughs> 캐년이라고 정말 다른 캐년에 비해서 웅장한 거를 따라잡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행할 수 있는 이런 시간에도 제가 돈이 들어오는 시스템을 보면서 돌아가서 정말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여행 중에도 했고, 여행 중에도 제가 제품을 계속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을 인스타에 올렸어요. 여러분들의 비즈니스는 어떠신가요? 내가 하고 있는 뉴스킨이라는 이 비즈니스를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정말 자랑스러워하면서 눈동자가 흔들리시면 안 돼요. 정말 자신감을 가지고 전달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조직이 확장될 것이고 이 쇼더 플랜을 통해서 그룹을 성장하는데 정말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가 뭐 되게 짧게 준비했어요. 왜냐면 그동안 계속 들었던 내용들이 뒤에 있기 때문에 포인트만 잡아서 설명을 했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이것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